안녕하세요. 글씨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글씨를 처음 배우시는 분이 왜 트레이싱지를 써야만 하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 보통 많은 펜글씨 교본들이 아래에 따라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 글씨를 배우는 입장에서는 아래에다가 그대로 따라 쓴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가장 쉽고도 가장 고전적인 방법이 위에다가 트레이싱지를 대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아래에 글씨가 보이기 때문에 가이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위에 따라 쓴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따라 쓰는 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글씨를 적으면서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남이 쓴 글씨 위에다가 그대로 따라 적어 보는 겁니다. 하지만 잘 쓴 글씨를 따라 쓰지 말아라. 그 말뜻은 뭐냐면요. 여기 늘자에 약간 구부러졌죠? 여기 대자의 아래로 내려긋는 획도 보면 바로 이런 것들을 흉내를 내시면 안 된다는 의미에서 그 잘 쓴 글씨를 따라 쓰려고 하지 말아라 라는 말뜻은 바로 그겁니다. 또박또박 정확하게 쓴 글씨를 따라 쓰라는 것이지 멋이 들어간 글씨를 따라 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본이 되는 글씨는 정확하게 필법을 지켜서 또박또박 획은 다 정직하게 똑바로 긋고 내려오는 획도 똑바로 긋고 이런 체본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처음 배우시는 여러분들은 이 트레이싱지를 대고 또박또박 천천히 열심히 연습을 하시면 분명히 눈에 보이는 성과가 나타나실 겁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글씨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